안녕하세요, 멀티아이입니다. 오늘은 이 추운 겨울철에 닭이 물을 먹는데 불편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 드렸습니다. 기존에 판매되던 병아리 급수기, 닭 급수기 15리터짜리 제품이에요. 15리터, 그 다음에 몸통을 교체하시게 되면 11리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급수기를 안에 물은 언제나 15리터 사용하시는 그거니까 똑같습니다. 다른 것은 바로 이곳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에가 바뀌었죠. 원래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바닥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곳에 열선이 꽂혀져 있습니다. 열선을 감았고요. 그 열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 지속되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물이 얼지 않습니다. 지금 이것은 겨울에 사용하기가 어려웠죠. 왜냐하면 바로 얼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다 이렇게 열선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열선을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이 열선은 배수관 삽입형 열선 2m짜리 제품입니다. 우주전열이라는 회사 제품입니다. 비닐을 보시면 KC 인증 제품, ISO 9001, 신원, 실용신안, 그 다음에 생산물 책임보험 가입되어 있고요. 상온에 있을 때 발열 온도는 80도입니다. 그래서 화재 위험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화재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화재가 났다면 이 회사에 <laughs> 항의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열선이고요. 작업을 하기 전에 따뜻하게 하면 여기에 말랑말랑해지거든요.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일단 이걸 따뜻하게 하고 다시 작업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은 내열 실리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열이 260도까지 끄떡없는 그런 불이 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우선은 이곳에 물이 나오는 곳이고요. 뒷면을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홈. 자, 홈에다가 끝에 강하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라인을 따라갑니다. 지금 선이 녹아서 말랑말랑해요. 자, 꾹꾹꾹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잘 되었고, 자, 선도 한 번씩 눌러주면 실리콘에 완전히 파묻히게 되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전선이 이제 전기를 뽑겠습니다. 전선이 빠져나가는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여기 이 부분이네요. 이 부분에 홈을 하나 작성해 줍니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전선이 좀 더 편리하게 빠져나가고 눌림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됐습니다. 이 부분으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기 조금 더 실리콘을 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들은 이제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이런 것을 제작을 했습니다. 현재 이 제품에는 테이프가 한쪽에 도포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떼어내겠습니다. 이게 없으면 뭐 그냥 저희는 판매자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하지만 그냥 쓰셔도 제가 시험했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본드 어디냐? 원래 제가 이제 실리콘으로다가 도포시킨 다음에 이걸 굳히는 일을 했거든요. 자, 그럼 두 가지를 다 한번 병행해 보겠습니다. 실리콘도 쏘고 본드도 쏘고. 실리콘을 쓰면 좋은 점은 이제 열을 많이 차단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외부의 열이라든지 이런 게. 근데 본드로 치면 잘 붙는 게 장점이겠죠. 저는 이렇게 한번 한 바퀴를 돌려줄 겁니다. 이제 이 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홈에 끼우겠습니다. 홈에 끼워서, 아이고, 자, 한번 눌러줍니다. 쭉. 이미 안쪽에서 실리콘하고 결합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강력본드가 또 제 역할을 다 이 상태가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제품에 아이고, 이것을 꽂으면 겨울에도 얼지 않는 물통이 됩니다. 보시는 것은 11리터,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은 15리터. 이거 이외에 저희의 80리터짜리하고 60리터짜리 얼지 않는 물통이 있습니다. 그 제품 너무 주문이 많아서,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너무 크다, 좀 작은 거 없냐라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 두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판은 같아요. 몸통만 틀리고요. 나중에 만약에 이 열선이 시간이 지나면 망가지게 돼 있거든요. 아주 평생 가는 것은 없으니까. 그렇다면 그때는 몸통은 그대로 두시고 아래 받침만 제작하는 것을 따로 주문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 이렇게 잠그시면 되겠고요. 걸어놓고 쓰셔도 좋고 바닥에 내려놓고 쓰셔도 좋습니다. 바닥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선이 부착된 제품. 자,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